맨시티 아이콘 포함. 야, 여기서 맨시티 아이콘 먹어주면 또 무조건 달리는 거잖아. 오버롤 90 이상. 자, 갑니다! 아, 떴다! 루키네! 자, 녹화 들어갑니다. 3, 2, 1, 스타트. 자, 열이형대리 일당 확인 시작합니다. 자, 드디어 5월달 버닝 이벤트 시작했고요. 자, 5월 2일날 시작했죠. 오늘 5월 9일 8일째입니다. 자, 지금 BP는 얼마 있냐면 3억 있네요. BP는 지금 305, 578, 608, 3억 있고요. 자, 과연 얼마 벌었을지. 이번 버닝에는 저기 4day 버닝 있죠? 요거까지 같이 들어있었습니다. 자, BP를 먼저 깔게. 나중에 안 헷갈리게 BP를 먼저 까고요. 아, 이거 아닌데. 그냥 깝시다. BP 먼저 깔라 그랬는데. <laughs> 1,000원짜리 5승은, 아, C8S네요. C8S. 욕한 게 아닙니다. C8S라고 써있죠? 자, 하나씩 까보자. 와! 시작부터 달린다! 이게 왜 떡이냐, 10번! 와! 메시 걸렸네요! 메시, 메시, 메시! 야, 이거 왜 이래? 끝났어. 시작부터 메시야. 와! 이거 실화야? 레알이야, 레알? 와, 끝났네. 시작부터 끝났네. 이 맛에 대리하는 거죠. 끝났고요. 계속 이어서 갑니다. 나 미쳤나봐. 그냥 이대로 가야겠다, 야. 아, 이게 정상인데. 샤끼리 66만 3천원. 오, 없어졌어. 까먹어. 어디 있겠지, 뭐. 아, 모르겠다. 어디 갔지? 아이씨, 아까 있었는데, 93 이상. <laughs> 어디 갔지? 아, 그냥 90 이상 갈게요. <clears throat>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좀 뛰라고! 누구야? 비에이라! 아, 400만원. 아, 나쁘지 않아. 잘 나왔어. 비에이라면 TT 중에서도 탑10 안에 들지 않냐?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아이씨. 좀 한번 뛰자, 좀 이것들아. 아, 또 건네, 또 건네, 또 건네, 루키. 자, 프랑스 센터백 사코. 203만원 사코. 프랑스 아니야? <clears throat> 내가 잘 몰라갖고. 아까 메시 먹은 거구나, 이거. 메시 먹었으니까 일단 나쁘진 않은데. 자, 한 번 더, 한 번 더 달리자! 달리자고!
스페인 센터, 아, 저기 가운데 사울 146만원. 아, 오랜만에 방송해서 그런지 말이 잘 안 나온다. 너무 헛말 나오고 개소리 많이 하네, 개소리. <laughs> 뛰는 거 기대도 안 해요. 달린다! 호나우다! 호나우다 아니면 호날두다! Yes! 호나우두 1대장! 1대장 2개 먹었어, 대박! 와, 이거 실화야? 야, 지랄 1대장이랑 TT 1대장 먹었어. 이거 실화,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이게? 아, 현질도 아니고 대리로? 오, 좋아요. 호날두는 1000만원 넘냐, 근데? <laughs> 왜 이렇게 잘 돼? 자, 좋았어. 자, 47만원. 아, 나 호돈 있는데. 또 떴네. 아, 근데 이 계정에는 없다. 이 계정에 없어. <clears throat> 자, 소크라티스 30만원. 아, 아까 있었는데, 그거. 어디 갔지? 까뿌! 35만원. 대박이지. 야, 이거 뭐냐, 맨시티. 맨시티 아이콘 포함. 야, 여기서 맨시티 아이콘 먹어주면 또 무조건 달리는 거잖아. 오버롤 92 이상. 자, 갑니다! 아, 떴다! 루키네? 누구야, 이거? 짜네! 아, 1180만원 짜네. 아, 대박. 나쁘지 않네. 나 이거 아이콘인 줄 알았어. 아, 뛰어갖고 아이콘인 줄 알았는데. 아, 짜네가 나왔네. 아, 이거 좋은 거죠. 잘 뜬 거죠. 오버롤 86 이상 합니다. 아, 아이콘 먹었으면 더 좋았는데. 아, 이번 건네. 이제 걸어도 돼. 마음껏 걸어. 세 번 달렸으면 됐지. 양심 있어야죠. 그쵸? 크로스 388만원. 아우, 좋고요. 야, 나 양심 있는 사람이야. 세 번 뛰었으면 더 이상 안 바래. BP 수익만 2,100만원 정도 벌었고요. 나쁘지 않죠? 자, 거기다 선수가 대박입니다. 지금 메시를 먹었기 때문에, 야, 이거 메시를 먹었기 때문에 이거 보니까 1억은 무조건 넘었어. 그쵸? 1억은 무조건 넘었고, 얼마 벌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토탈 선수가 얼마 벌었냐면, 자, 선수 수익이 10924 하나, 둘, 셋, 넷. 선수만 1억 900만원 벌었어요. 선수만. 토탈 수익 1억 3천만 원! 자, 일주일 정도 했죠. 지금 정확히 말하면 8일. 대충 말하면 일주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이형대리 일주일 수익은 1억 800만 원으로 마감을 하겠습니다. 자, 역시 제일 큰 역할은 지랄 메시가 해줬고요. 그 다음에 TT 호나우도, 그 다음에 지랄 자네까지 해서 겁나 대박 3번 달렸습니다. 이 달리는 맛이 정말 좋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열이형대리 1단 확인. 첫 번째 주는 1억 3천만 원으로 마감하고요. 자, 다들 마지막까지 시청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아, 카메라 옮겼지 참.